아, 잼그랩. 아, 고민이 되는데 리코 밴 안 나오면 리코 해야겠죠 일단. 자, 리코가 현재 가젯이 너프를 먹은 상태죠. 통통탄 발사기가 원래 데미지가 하나당 120, 140인가 그랬는데 좀 많이 줄어든 걸로 알아요. 하나당 데미지가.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근접들 상대로 암살자들이 붙었을 때 대응하는 능력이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쓰면서 제가 어떤가? 1pick 모티스에 우리 2pick 릴리까지. 아, 좋아. 어디까지 가나 보자. 무슨 챔피언 픽 하나 보자. 아, 프랭크의 모티스라. 야, 그러면 우리 팀에서 약간 게일이나 게일? 야, 너 게일 없냐? 야, 너 게일 없어? 잠깐만. 너 게일 어딨어? 니타! 야, 3pick에 입니다. 자, 랜덤 큐를 할 거면 이 정도 리스크는 감싸고 가야 돼, 얘들아. 이 정도 핸디캡은 안고 가는 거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 라인이 중요한데 저는 오른쪽 봐줄게요. 페니가 오른쪽으로 올 것 같아서 오른쪽에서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른쪽에 모티스가 왔구나. 프랭크도 오른쪽으로 올 것 같고. 자, 지금 팀이 라인이 다 먹긴 했는데 뭐 조바심 내면서 앞으로 가지 마세요. 굳이 앞으로 갈 필요 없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모티스를 좀 잡아주면 안 되나? 모티스가 이렇게 나댈 수 있는 맵이 아닌데 여기가. 페니는 왜 공이 있지? 자, 일단 여기 계속 라인 봐줄게요. 최대한 한 명은 잡아놔야 돼. 그러다가 각 나오면 이렇게 한 명씩 잘라주시고요. 자, 뭐 각 나왔죠? 페니가 쫙 나올 때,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해줄게요. 자, 프랭크 궁 없죠? 이러면 약간 나대도 됩니다. 니타 궁 제대로 들어갔어. 야, 하이퍼까지? 니타야, 넌 다 계획이 있었구나. 모티스가 아마 지금 하이퍼 각지는 중인데, 아, 계속 재우고 있습니다, 모티스. 아, 역시 이거 근접에서 데미지가 많이 줄어들었네요. 이게 혹시 가젯 쓰면은 좀 애들이, 아우, 애들이 막 사라진다 느낌이 있었는데, 아, 잠깐만! 리코의 슈퍼플레이 나오면서 다 한번 세이브 해줍니다. 자, 이거 라인 밀리면 안 돼요. 이거 14개 먹었지만 그래도 앞에서 압박해야 됩니다. 압박 계속 하세요. 자, 좋아요. 야, 너프가 체감이 하나도 안 돼. 미안한데. 슈퍼셀 너프가 체감이 안 돼. 미안한데. 너프한 거 맞아? 아, 리코 좋네요 역시. 성능 확실하구만 이놈. 아까처럼 그대로 가는데 아까 모티스가 오른쪽으로 엄청 빨리 왔죠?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온 확인 먼저 해주면서, 아, 페니는 왜 여기 있어? 얘들아 잠깐만, 실수했다. 자, 대기. 다시 여기서. 야, 너네 나한테 무슨 원한 있어? 가운데 애들이 저렇게 많은데 왜 나한테만 그래? 제발. 야, 릴리야 슈퍼플레이 미쳤다. 야, 내가 알던 릴리들은 저러지 않는데 보통. 와, 잘하네요. 이러면은 자, 상대가 아마 오른쪽 뚫고 들어오려고 할 겁니다.
오케이. 자, 프랭크야 공 써야지. 릴리야. 그치, 너 가질 있어 근데? 너 안정적으로. 와, 릴리가 슈퍼플레이 미쳤다. 자, 이러면은 릴리 봐줘야죠. 자, 잡아주면서. 자, 잡아줄게요. 프랭크까지. 좋습니다. 확실히 나오네 아직도. 자, 리코 좋습니다. 리코 좋아요. 너프 된 거 아닌 것 같은데? 야, 릴리가 너무 잘해주긴 했다 근데. 자, 몇 점 주나? 아, 또 이 맵이네. 또 이 맵이야. 젤리를 1pick 한다. 젤리 1pick 맞아? 리코가 밴 안 됐네요. 잠깐만, 리코 밴 안 됐으면 제가 해야죠. 리코가 너프를 먹었어도 특히 이 맵에서 라인 홀딩 능력이 정말 장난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깜짝 킬각까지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자, 가젯도 이거 들어줄게요. 너프? 리코는 신이야. 너프 계속해. 아, 챔피언 메커니즘 자체가 이런 맵에서 특화돼 있기 때문에. 자, 뇌정지가 오죠. 이러면 투척 같은 거 하나 나오겠지. 자, 샌디야? 오케이. 아, 이러면은 은신 플러스 약간 기동력 있는 조합으로 오는 건데 우리가 그거를 받아치는데 나쁘지 않죠? 저만 좀 살아주면 됩니다. 리코의 가젯을 너프를 테스트해보는데 최적화 됐겠네요. 왜냐면은 옛날에는 레온 이런 애들이 적당히 붙었을 때 가젯 쓰면은 잡혔거든요. 자, 지금은 그렇게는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사려줘야 됩니다. 살짝 인지하면서 평타를 잘 섞어줘야 돼요. 라인 여기서 잡아줄게요. 자, 많이 올라왔죠 라인 이 정도면? 자, 레온한테 궁만 안 주면 여긴 안 뚫립니다 라인이. 자, 켄지가 슬슬 여기 먹으러 올 텐데. 켄지가 오네요. 슬슬. 그냥 슬슬 오는데 귀여워. 바퀴벌레처럼 와. 하나 와봐. 귀여워봐 켄지. 그렇지. 자, 이렇게 압박만 해줘도 라인만 올려줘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뺍니다. 굳이 갈 필요 없어 앞으로. 자, 이렇게 궁 써주면서 살짝 데미지 넣어줍니다. 켄지가 일로 와나? 일로 오는구나. 자, 켄지야 들어가자. 그래 그래. 들어가. 자, 저는 계속 여기 있을 겁니다. 라인 홀딩 계속 해주세요 여기서. 절대 못 오게. 아무도 못 오게 해주세요. 자, 왼쪽 보면 셸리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저기서 제가 안정적으로만 여기서 플레이하면은 질 거 없죠 지금. 질 가능성이 안 보입니다. 자, 아, 안정적으로 끝나겠는데요 이렇게 게임. 잠깐만. 좋아, 켄지 죽었고 이러면은 다 먹었죠? 샌디 나오는데. 자, 이러면 켄지가 왼쪽으로 오나? 오른쪽으로 오나? 아, 잠깐만. 아, 그렇지, 셸리. 와우! 마지막에 셸리가 한번 해주면서 마치 챔피언 메커니즘 자체가 가젯 하나 너프한다고 안 좋아질 수가 없죠 리코가. 자, 이러면 어떻게 되냐? 레온이나 샌디가 오른쪽으로 올 거야. 상대 켄지가 분명히
개잘해 진짜. 아, 여기 못 가겠어. 오른쪽 개오바야.
하고 왼쪽으로 갈 겁니다.
개잘해 진짜.
이거 말하고 했는데, 자, 제가 안일하게 플레이하면서 1 킬 준 모습이고요. 자, 레옹이 공을 좀 많이 튀었을 거예요. 그래서 자, 살짝 때려주면서. 그치. 자, 켄지 다시 왔네요, 일로. 그치. 넌 내 거야, 켄지. 넌 내 거야! 넌 내 장난감이야, 알았어? 야, 켄지 부러뜨리지 마. 내 장난감 부러뜨리지 마라. 내 거다. 아, 레옹 궁 썼구나. 어딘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열심히 했다, 레옹. 들어가시고, 레옹도 죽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다시 가줄게요. 이렇게. 자, 켄지야. 자, 여기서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우리 진영이기 때문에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야, 다 죽으면 안 되는데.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얘들아. 잠깐만. 자, 이거 켄지가 무리를 할 겁니다, 살짝. 100% 무리해, 켄지. 왜냐? 켄지니까. 켄지니까. 켄지니까! 아! 이거 제가 처음에 안일하게 플레이해서 이렇습니다. 처음에 1 킬 준 게 진짜 커요. 켄지 좀 하네. 오케이! 맞아주면서 이번엔 안 죽었죠, 레옹한테. 자, 레옹이 눈 돌아가지고 나를 죽이러 올 텐데. 샌디가 올 텐데, 일로. 자, 샌디 잡아줄게요. 자, 레옹 여기 있죠? 너무 뻔해. 너무 뻔해, 너무 뻔해. 너무 뻔해, 임마. 자, 들어가지고. 자, 켄지 또 올라오나? 켄지 일로 오나? 오케이, 켄지 들어와. 아마 누군가 들어올 텐데 슬슬. 샌디 궁 깔았으니까 일로 왔구나. 자, 아이고, 샌디한테 좀 뺏겼구나. 자, 레옹이 궁이 있나? 궁이 있구나. 자, 레옹 궁 있죠? 살짝 살짝 차리면서. 아, 이거 뒤로 더 물러나면은 위험하거든요, 잠깐. 더 주면 안 돼요, 공간. 자, 밀고 올라가야 됩니다, 또. 자, 이거 차라리 이거 써가지고 아무나 맞아라! 그렇지. 야, 몰아냈습니다, 한번. 자, 좋아요. 자, 여기서 계속 먹어주면 되는데. 그렇지. 되냐, 이거? 안 돼! 잠깐만. 야! 셸리야! 그렇지! 야! 야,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야, 큰 거 한 방 노렸구나, 너 거기서. 와, 셸리가 큰 공 한 방 노렸네. 와, 진짜. 자, 다 잡아주면서 우리 팀 보호해주면서. 와, 리코 성능 확실하네. 근데 야, 셸리가 마지막에 진짜 한 건 했다. 좋았다잉. 신화2! 전설2! 야, 들어가자.